자, 이번 내용은 어떤 물체가 운동하는 거를 해석하는 거를 이제 벡터를 연결시켜서 해볼 텐데, 일단 지금 이번 단원의 소단원에 나오는 내용은 미적분원에서 한번 했던 개념들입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벡터랑 연결만 조금 시켜보겠어요. 자, 먼저 몇 가지 단위들이란다. <laughs> 몇 가지 용어들의 개념을 보겠습니다. 처음에 어떤 물체의 위치, 위치라는 말, 물체가 놓인 곳을 말하는 거죠. 그죠? 놓인 곳을 말하는 거고, 위치는 위치 벡터로 표현할 수 있겠죠. 무슨 말이냐면 물체가 뭐 수직선 위만 움직일 수도 있겠죠. 그죠? 수직선 위만 움직여도 어떤 원점이 여기 있고 물체가 여기 있으면은 얘를 원점으로, 물론 위치가 지금 P에 있는 거지만 이렇게 위치 벡터로 표현할 수도 있겠죠. 그죠? 당연히 좌표 평면 위더라도 물체가 여기에 놓여 있다. 그러면 물체의 위치를 뭐 좌표 x, y라고 표현할 수 있듯이 얘를 이렇게 시점을 원점에서 그은 위치 벡터로 표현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위치 변화라는 것은 점이 움직일 때 처음 위치에서 마지막 위치로 변했을 때 위치 변화입니다. 즉 물체가 처음에 여기 있다가 나중에 여기까지 움직였대. 그러면 위치 변화는 A에서 B까지, 즉 요렇게 움직인 거예요. 그럼 뭐 이건 당연한 얘기죠. 그죠? 그 다음에 거리, 물체가 실제 움직인 길이를 의미합니다. 길이, 이게 중요하죠. 그죠? 그러니까 물체가 이렇게 곡선으로 움직일 수도 있죠. 그죠? 그러면 위치 변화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처음 점과 끝점만 보면 되는데, 실제로 물체가 움직인 거리는 이렇게 곡선의 길이를 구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위치 변화는 끝점과 처음 점, 그죠? 처음 시작한 점과 움직이고 난 이후의 위치를 그냥 중간 과정은 상관없는 거예요. 그것만 살펴보면 되는 거고, 거리는 중간에 어떻게 가는지에 따라서 움직인 거리가 막 바뀌게 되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속도와 속력 역시 했었죠. 그죠? 속도란 것은 단위 시간당 뭐의 변화? 위치의 변화를 측정한 겁니다. 그러니까 벡터죠. 벡터. 방향이랑 크기랑 전부 다 있다고요. 근데 속력은 우리가 막 중학교 때 거속시 거속시 한 게 전부 다 속력이에요. 속력은 단위 시간 동안 움직인 거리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방향은 전혀 상관없고 크기만을 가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균 속도는 어떤 물체가 A에서 B까지 움직일 때 위치 변화가 이거였죠. 그죠? 시간으로 나눈 거. 그 다음에 순간속도는 기준이 되는 t를 아주 작게 해주는 거니까 여기 위에 식에다가 limit 시간의 변화를 아주 작게, 그게 우리가 배운 미분한 거였죠. 그죠? 미적분원에서 했었죠. 그죠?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가 나온다는 거, 그 내용입니다. 어려운 게 아니고. 그 다음에 속력은 이동한 거리를 이제 시간으로 나눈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순간 속력은 특정한 시점의 속력인데, 이거는 뭐 평균 속력을 미분하는 게 아니고 순간 속도, 속도를 미분한, 속도를 위치를 미분한 게 속도였죠. 그죠? 이 속도에 그냥 절대값 붙인 거, 크기입니다. 크기. 속력은 크기만 가진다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미적분원에서 배웠던 걸 잘 모르는 학생들 한번 보고 다시 와야 돼요. 자, 계속 보겠습니다.
가속도 똑같죠, 그죠? 가속도는 단위 시간 동안 속도의 변화량, 그래서 속도의 변화량을 단위 시간으로 나눈 건데 이거 밑에 나오는 건 순간 가속도입니다. 순간 가속도 역시 그냥 속도를 미분한 거죠. 그죠? 그 다음에 가속도의 크기, 가속력이라고도 보통 얘기를 합니다. 그거는 가속도 벡터의 크기. 자, 그 다음에 밑에 내용은 완전 미적분원입니다. 그냥 직선에서 움직일 때, 즉 수직선 위로 움직일 때 물체가 수직선 위에서 움직이는 거야. 위치에 대한 함수가 있다. 그러면 xt 이렇게 놓으면 예를 들어 x3이 2다. 3초가 지났을 때, 단위를 초라고 하면 3초가 지났을 때 위치가 이 위치에 있다는 뜻이죠. 그죠? 그 다음에 뭐 x5가 마이너스 1이다. 그러면 5초가 지났을 때는 마이너스 1의 위치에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속도는 이 식을 미분한 거죠. 그죠? 미분해서 배웠죠? 위치가 양수면 원점의 오른쪽에, 위치가 음수면 원점의 왼쪽에 위치하는데, 속도란 거는 위치를 미분한 건데 속도가 양수면 뭐? 양의 방향, 즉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있는 중인 거고, 속도가 음수면 왼쪽으로 움직이고 있는 중이란 거예요. 그러니까 x5가 마이너스 1인데 이건 위치예요. 미분한 속도식에다가 역시 5를 넣었더니 3이 나왔다. 무슨 의미다? 5초일 때 마이너스 1의 위치에 있지만 속도는 3이니까 이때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크기가 얼마로? 3으로. 그죠? 그 다음에 가속도가 크면, 0보다 크면 속도가 증가하는 거, 가속도가 0보다 작으면 속도가 감소하는 거. 왜? 가속도도 속도를 미분한 거니까. 미적분원에서 한번 했던 내용이죠. 그죠? 자, 다음 내용 보면은 이제 직선운동과 적분인데 요 밑에 있죠. 그죠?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 나오고 속도를 미분하면 가속도가 나오는데, 반대로 가면 그러면 적분을 하면은 속도는 위치가 되고 가속도는 속도가 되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딱 하나입니다. 0부터 A까지 속도를 정적분을 했대요. 그럼 속도를 적분을 하면은 위치가 나왔었죠. 그죠? 근데 0부터 A까지 속도를 정적분을 하면은 A초일 때의 위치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 이거를 정적분한 결과는 0초부터 A초 사이의 위치의 변화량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A초 때의 위치를 구하고 싶으면 0초 때 초기 위치를 이렇게 더해줘야 돼요. 혹시 배운 사람인지 모르겠지만 뭐 이동거리가 뭐 물리에서 이런 식으로 표시됐죠. 그죠? 기억납니까? 등가속도 운동에서 이게 이제 여기 적분한 거 계산한 거예요. 등가속도 운동에서. 그 다음에 얘가 처음 위치에다가 시간 또 곱한 거, 처음 속도에다가 이런 식으로 구하잖아요. 이거랑 비슷한 개념입니다. 물론 이거는 이동 거리니까 <laughs> 여기랑 좀 다르지만 어쨌든 속도를 어떤 시간 구간에서 정적분을 하면은 그 위치가 나오는 게 아니고 그 시간 구간 동안의 위치 변화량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0부터 5까지 어떤 속도를 정적분을 했더니 6이 나왔다. 그러면 5초일 때 위치가 6이 아니란 뜻이고 5초일 때 위치가 6이 아니란 겁니다. 0초일 때보다 5초일 때 위치가 얼만큼 변했다? 6만큼 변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에 원점에 있었으면 5초 뒤에 6에 있었겠지만 처음에 마이너스 5에 있었으면 5초 뒤에 6 움직여보세요. 얼마 됩니까? 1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되겠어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가속도도 어떤 시간 구간에서 정적분을 하면은 이때의 속도가 나오는 게 아니고 0에서 A초 사이에 속도 변화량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속도를 구하고 싶으면 초기 속도를 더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 내용 자체가 이제 미적분원에 전부 다 나오는 거니까 한번 복습도 하고 이 내용도 보고, 사실 벡터는 거의 아직 안 들어갔죠, 그죠?